물론 새해를 맞이해서 신년 브리핑을 통해서 2022년도에 우리 대전시가 하고자 하는 일과 그 정책의 방향에 대해서 설명드릴 수 있는 기회가 별도로 있을 것입니다. 큰 틀에서 말씀드리면 내년도는 지난해 했던 말을 다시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반드시 내년도에는 제1과제로 코로나19를 극복하기 위한 모든 노력을 다 해서 우리 시민들의 건강을 지켜내고 또 코로나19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 등 이 자영업자 등에 대한 지원책을 좀 더 체계화하고 좀 더 현실화해서 그 위기를 함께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코로나19 대책에 총력을 다하는 것이 민선 7기 마지막 해인 2022년도에 해야 할 가장 큰 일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 코로나19 극복 대책의 모든 역량을 최우선 과제로 투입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지금 말씀했던 이런 성과들을 구체화하는 과정은 결국은 대덕특구를 기반으로 해서 지역을 새롭게 산업화하고 이걸 통해서 지역의 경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그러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과학수도라는 명칭을 선언적 구호가 아니라 실제로 대덕특구의 과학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지역사회의 산업이 성장하고 지역의 도시의 기능이 개선되고 인프라를 확충해 나가는 그런 계기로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년도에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만 이런 과정을 통해서 대전이 우주 강국으로 나아가는 그 기반, 바로 항공우주청을 설립할 것을 제안했고 이런 기반들이 대전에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관련 산업들도 적극적으로 챙겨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탄소 중립의 문제는 우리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두가 갖고 있는 관심이고 대전시도 이 부분에서 정책의 모든 기능의 탄소 중립의 가치를 반영해 나가는 쪽으로 정책 방향을 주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년도는 무엇보다도 UCLG 총회를 성공적으로 치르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행사 자체의 성공도 중요하지만 이 과정을 통해서 대전의 모든 것들이 전 세계에 널리 알려질 수 있는 그런 계기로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대중교통망 체계 마스 도입이라든지 그리고 스마트시티 강화를 위한 충청권의 협력 체계를 강화하는 이런 사업들도 중점적으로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더 자세한 2022년도의 사업 계획에 대해서는 신년 기자회견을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